없냐 뭐. 고구마하고 어, 계란 반숙하고 섞은 거예요. 다른 건 아무, 하나도 안 넣습니다. 근데 아침에 식욕 없으신 분들 음, 상당히 이게 좋더라고요. 영양도 영양이지만 아, 물러요. 물러서 이렇게 아침에 시, 식도 활동이 약하신 어르신들을 좋고 변비도 좋고 양이 그리 많지도 않습니다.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 음, 이거 드시고 열두 시 반경에 점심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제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묵잖아. 이게 묵은데 이것도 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우유를 드립니다. 김은 팍팍한데요. 저게 지금 침을 자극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아요. 천천히 먹으면 치매와 우울증은 같이 온 것 같아요.
우울증이 심하면 저는 휠체어 태우고 밖에 산보를 합니다만은 금방 갔다 왔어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울증 현상이 있으면 또 휠체어 산책을 하거나 뜨거운 물로 발을 씻겨주거나 머리를 감겨드리거나 극단의 경우에는 목욕을 시켜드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조금 더 지켜보고 판단해야겠죠. 지금도 지금 <clears throat> 아침에 우울증 현상이 심한 그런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자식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어머니, 저 경옥이가 승진한대, 승진. 근데 이제 일주일 남았어. 언니가 기도를 많이 해줘야 돼요. 경옥이가.
올라간다라면
이제 거가 있어. 거기서 승진해. 근데 승진 자리는 한, 한 자리인데 몰린 사람이 한 스무 명 몰려가지고 박 터지네, 박 터져. 언니가 기도를 많이 해줘야 돼. 그러려면 건강해야지. 얼른 언니 새끼 위해서 밥 먹지. 자, 얼른 건강해야 돼. 자, 얼른 새끼 위해서 밥 먹어야지. 자, 얼른 자, 그렇지. 언니 힘내서 얼른 기도, 기도합시다. 언니 기도해야지. 자, 거기서 이제 승진하면 한 달에 월급이 오십만 원 오른다고 그러네. 오십만 원 오르면 이제 한 달에 월급이 구백만 원이야. 구백만 원. 승진해야겠지. 억지로 하면 안 됩니다. 천천히 드실 거예요. 좀 있으면.
엄마가 있어야지.
엄마 있잖아, 여기. 엄마가 있잖아. <laughs> 언니가 열심히 기도하면 돼. 지금까지 다 엄니 기도로 이렇게 우리가 잘 됐잖아요. 그러지? 엄니가 기도 힘이 커. 그러니까 얼른 밥 먹고 기도합시다. 자, 계란을 반숙을 해도 좀 많이 익어버리면 좀 딱딱하더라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 십오일쯤 되겠네요. <clears throat> 아침 열 시네, 엄니 아침 열 시 지금이. 아침 열 시. 남들은 제각길을 다 가는데 저는 <clears throat> 이 집안에 감옥 아닌 감옥에 갇혀서 어머님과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꿈꿔왔던 행복한 가정도 없습니다. 이런 환경 설정 하에서 주변을 둘러보면 정신이 쪼개질 것 같아요. 근데 무엇이 나의 오늘 하루를 지탱해 주는가? 그것은 저의 어떤 삶의 원칙이라고 할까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어떤 자기 언행에 대해서 가치를 부여하고 있죠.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 가치라는 것이 참 재미있으면서도 무서운 것입니다. 저는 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 대해서 혹은 국가와 사회와 개인에 대해서 굉장한 가치를 부여하는 사람입니다. 가치는 뭐 쉽게 말하면 값이죠, 값. 누구는 어 이렇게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날씨에 밖에 가서 직장에 가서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것을 어 거기에 돈 벌어서 뭐 한 달에 뭐 천만 원 번다 그러면 거기에 그 가치를 매기는 사람이 있겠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구십구 퍼센트 동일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그런 경제적 활동이 인간의 영속성에 배반되는 요소가 있다면 그 가치는 돈으로 따지면 천만 원 일지언정 가치는 없다고 보는 것이 낫고 오히려 더 마이너스 가치죠. 이런 경제적 가치와 본인이 가지는 어떤 인생의 가치가 살다 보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충돌이 일어납니다. 뭐 누구든 그럴 거예요. 저는 철저히 이 경제적 가치를 어, 인생의 가치의 하위에 두고 있는 사람이에요. 매사에. 그게 그리고 어, 처음에는 아주 어려웠는데 지금은 훈련이 돼가지고 거짐, 갈등 없이 척척척 제 세포가 알아서 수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가치관이 저는 좀 특이하죠. 남들은 그렇게 하려고 해도 잘 안 되, 안 되고 뭐 그럴 거예요. 저는 조금 더 어, 어떤 경제적 가치보다 사회적 가치에 더 비중을 주는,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게 갈등이 없어요. 처음에는 갈등이 아주 많았죠. 그렇다면 저희 가치는 아까 말한 바와 같이 인간의 영속성, 아름다운 영속성이죠. 그런 것에 가치를 두기 때문에 노인들이 자식들에게 에, 어떻게 보호를 받다가 어, 어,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순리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어릴 때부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차피 사이클입니다. 사이클인데 그 거의 갈 수 없는 사이클을 어떻게 하는 것이 아름다운 인간의 그 모습인가, 여기에 대해서 저는 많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우리가 그 인류 발전의 원동력이 된 것은 저는 사랑이라고 보거든요. 사랑. 사랑과 뭐 사랑을 조금 프리즘을 각도를 비껴보면 욕심이죠. 욕심도 인류 발전의 원동력입니다. 근데 이런 사랑과 욕심이 어떤 한도가 있죠. 그 한도는 뭔고니? 인간의 영속성이에요. 사랑이 과하거나 욕심이 과하면, 과하면 제가 보기에는 꼭 그것이 탈나요. 탈나. 사고가 터집니다. 저는 어, 한 달에 천만 원은 벌지 못합니다. 지금 가족 급여 해가지고 자기 부담금 빼면은 한 육십사, 오만 원 정도 제가 받아요. 그리고 어머님 기초요양비 삼십만 원, 그러면 구십오만 원. 이게 전부입니다. 저는 이 돈도 좀 저축하면서 살아요. 가능합니다. 제가 술, 담배를 안 하기 때문에. 오늘도 많은 분들이 제 나이에 밖에서 경제활동하면서 자기 갈 길 다 가는 것 저는 굉장히 부럽게 생각합니다. 부럽죠. 너무너무 부럽고 저도 그렇게 하고 싶고 그렇지 못하는 것을 한스럽게 생각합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어머님을 모시고 있는 이런 환경 하에서는 모든 그런 한과 슬픔과 욕구와 분노와 꿈이 후순위로 밀리죠. 그러니까 제 주관적으로는 아주 평온합니다. 같이 등급이 틀리기 때문에. 이게 마음 정리가 안 된다면 아마 가족 요양 엄청 힘들 거예요. 하시는 분들 누구나.
특히나 이렇게 형제지간이나 부부간 혹은 자식간에도 부모님 때문에 막 갈등이 어마어마합니다. 문자 그대로 어마어마해요. 그 분노는 하늘을 찌르고 남음이 있습니다. 역으로 형제자매가 화합하고 부부가 화합하고 자식들이 할머니 할아버지를 존경하고 이렇다면은 그 기쁨 또한 하늘을 찌를 것입니다. 이런 극과 극 속에서 제가 마음의 평정을 찾고 제 어머님 가시는 순간까지 제가 마음 편히 이렇게 가족요양할 수 있, 있으려면 제가 우선 건강해야겠죠. 건강하고 마음 정리가 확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어, 무사태평, 아, 좀 의식이 없고 자신감이 없고 가장의 도리를 역할 못하고 어, 현실 도피형 인간일 수도 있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가정요양하시는 분들은 작은 골방에서 부모님과 같이 생활하시더라도 항상 자기 좌표와 어, 꿈을 좌표를 점검하고 꿈을 체크해 나가야 됩니다. 음, 그게 이렇게 말하는 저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멀리 봐서 가족요양은, 부모님 봉양은 자식의 한 인생의 한, 한 선상에서 한 공간을 지나고 있다는 것이지, 그게 확률적으로 봐서 영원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언젠가는 어머님을 보내드리고 제가 사회활동하고 제 꿈을 다시 펼칠 수 있, 있으리라 확신을 합니다. 저는 지금 한 십 년 보고 있어요. 그러면 제 나이, 나, 나이가 칠십 대 초반입니다. 저는 그때를 위해서 지금 암중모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머님을 한 백육 세, 칠 세 자연으로 보내드릴 때 제가 아마 칠십 대 초반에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사회활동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한다면 저는 할 수 없어요. 왜? 내 가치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깨버렸기 때문입니다.
엄니 자, 밥 먹어야지. 엄니 자, 자, 오늘 먹고 엄니 약 먹자. 자, 엄니 오늘 먹고 약 먹게. 자, 오늘 먹고 약 먹게. 자, 내가 너무 말, 말이 많아가지고 식사를 드려야 할 주의를 놓쳐버렸네요. <laughs> 엄니 물. 그러면 다시 물을 드려야 됩니다. 엄니 약 먹게. 좀만 더 먹어. 자, 식사를 드린 후에는 항상 코와 입을 닦아줘가지고 오늘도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 힘내시고 자기가 하는 이 일이 가정과 사회와 국가에게, 우리 인간에게, 인간의 역사에게 분명히 크나큰 가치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